주진우 의원, 주진우 의원님, 아니 평가할 필요 없어요. 김현지 실장이 권력자니까 내가 거기에 꼼짝 못한다 이렇게 야지를 넣은 건데 위원장이 그 위원들한테 이런 대우 받아가면서까지 이 위원회를 갖다가 해야 돼요? 그런데 이게 페이스북 쓴 거 보니까 시간 대충 보니까 오늘 저 위원회 하는 시간에 쓰셨네.
아까 제 발언에 끼어들고 다 그렇게 한 다음에 쓴 겁니다. 제가 틀린 말 했습니까? 김현지 부속실장 관련된 이슈를 얘기했던 것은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. 다 언론 보도에 됐거나 재판에서 나왔던 얘기를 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원론적인 얘기, 얘기거든요. 저는 사실은 위원장님께 어떤 사감도 없거든요. 그리고 위원장님이 평소에 저 합리적으로 운영해 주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유독 김현지 실장 얘기만 나올 때만 민주당 의원님들이 계속해서 끼어드시고 예, 조롱하고 야유를 보내는 것이 너무 반복됐고 그 점에 대해서 제가 문제점을 지적하는 글을 쓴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표현에 어떤 막말이 있고 제 생각에 변함은 없지만 국감의 파행을 막고 또 어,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향후 제 발언에 대해서 어, 끼어들지 않겠다고 한다 그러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글을 내리고 어, 유감 표명을 하겠습니다.